언제 봐도 좋은 방송, 누구랑 봐도 좋은 방송. 안녕하세요, 호감게임티비의 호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플레이 해볼 게임은요, DAS 시리즈 마지막입니다. 지오스톰. 그럼 플레이하면서 이야기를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이 인용 게임이잖아요. 일 피에서 시작 안하고 이 피에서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성 캐릭터가 선택이 됩니다. 오락실에서 저는 게임 플레이할 때 일 피 쪽보다는 이 피 쪽을 어지간하면 선택을 했거든요. 이 게임뿐만 아니라 다른 게임들도. 왜 그러냐면은 일 피 쪽은 조이스틱이나 버튼 상태가 많이들 사용하니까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이 피 쪽은 그래도 컨디션이 좋은 조이스틱하고 버튼이기 때문에 이 피를 선호를 했다는 거를, 네, 제가 일부러 여성 캐릭터 고른 게 아니라는 걸 이렇게 변명처럼 말씀을 드리게 됐네요. 지오스톰. 아, 이 게임은 많이들 아시겠지만 아이렘사의 마지막 오락실 게임이고 마지막 작품입니다. 오락실에 가동된 시기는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이고요. 아이렘사의 DAS 시리즈 마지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일 편은 에어듀얼, 이 편은 언더커버 캅스, 삼 편은 해저 대전쟁, 그리고 사 편은 지금 보시는 지오스톰입니다. 네 편 모두 공통의 적 디에이에스를 상대하기 때문에 DAS 시리즈라고 하는 거고요. 이건 사 편이 마지막인데 아이렘사가 이 게임 만들면서 부도가 났기 때문에 이 게임은 미완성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디에이에스가 어떤 조직인지 어떤 악당들인지 알 수가 없는 거죠. 회사가 부도날 때 이 게임 만들던 팀원들이 모두 나오고서 다시 그들이 회사를 차리는 게 나즈카라는 회사를 만듭니다. 그때 나즈카라는 회사에서 만든 게임이 메탈슬러그 일 편이고요. 메탈슬러그 일 편의 적들은 모덴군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디에이에스는 모덴군으로 이어지는 거고, 메탈슬러그는 이 게임하고 유사성이 많기 때문에 해외에서는 메탈슬러그 제로라고 그렇게 애칭을 부르시는 유저분들도 계시고, 누가 봐도 메탈슬러그 시리즈의 정신적 지주, 전임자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픽만 봐도 메탈슬러그가 생각이 나고요. 이렇게 탈 것을 이용해서 적을 공격하는 것도 메탈슬러그 생각이 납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포로를 구출하는 장면도 메탈슬러그에도 있죠. 다만 메탈슬러그는 수염이 긴 중년의 남성을 구하는데 여기서는 젊은 여성을 구출하잖아요. 메탈슬러그 다음 시리즈가 나온다면 여성 포로도 좀 추가를 했으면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
왼손에는 노멀 샷, 오른손은 레이저를 발사하고 있습니다. 레이저는 사정거리는 짧지만요, 적을 관통을 하기 때문에 한 방에 많은 데미지를 줄 수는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레이저라는 무기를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더 파워업을 하면 이렇게 빙빙빙빙 돌리는데 이게 더 마음에 안 들어요. 컨테이너 하나 부셨고 두 개째, 세 개째, 네 개를 부시면은 우리가 탈 것이 나옵니다. 이 인용을 할 때는 세 번째, 네 번째 칸 컨테이너를 부셔야지 탈 것이 나와요. 열차 맨 앞 칸으로 왔죠. 이제 첫 번째 보스의 등장입니다. 우리가 지금 전차에 타고 있잖아요. 탈 것에 타고 있으면 우리에게는 데미지가 안 오고 저 탈 것에만 데미지를 입습니다. 그러니 무엇인가에 탑승하고 있을 때는 무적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도 탈 것을 오래 타고 있으면 좋잖아요. 데미지를 안 입혀야죠. 특히 통이 올 때는 점프해서 피하고 다시 탈 것에 타서 공격을 하고요. 열차 앞부분에 머신건이 달려있는데 괜히 저거 가지고 쏘려고 하다가 피할 타이밍에 못 피하는 상황이 생기니까요. 이렇게 자꾸 쏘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스테이지 클리어 후 점수를 정산하는 화면에서 왼쪽에 슬러시 네 칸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컨테이너 박스 네 개 부신다고 그랬잖아요. 여기도 슬러시 네 개가 있고, 이 게임은 처음부터 사 인용으로 만들려고 했었던 게임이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하지만 게임을 만들다가 미완성으로 끝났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 인용을 만들지 못하고 이 인용으로 마무리가 됐다는 그런 안타까운 이야기가 있어요. 아, 저 위에 무기 나왔죠? 스프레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무기입니다. 녹색의 폭풍이 넓은 범위를 공격을 하는데 위력도 좋고 스플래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 합니다. 여기서 부스트를 먹으면은 거의 뭐 화면의 반을 가릴 정도로 범위도 더 넓어지고 무서울 거 없이 거침없이 앞으로 갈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무기지만 탄의 개수가 있으니까 아끼면서, 최대한 아끼면서 진행을 합니다. 앞에 파워가 나왔죠. 무기도 업그레이드 시켜주면서 총알의 개수도 회복을 시켜줍니다.
연사를 사용 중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아까운 총알을 낭비를 했네요. 건담에 고크같이 생긴 애들이 나왔죠. 얘네들은 한 마리 한 마리 처리하는 것보다 일 플러스 일로 처리를 해주는 게 총알을 아끼는 길이고요. 여기서는 잔뜩 나옵니다. 알아서 자기네들이 팀 킬 하죠. 최대한 팀 킬 하는 거 기다린 다음에 한 번에 처리해주는 게 좋죠. 여기서도 일 플러스 일 노려줍니다. 총알 아까우니까요. 여기는 군수공장인가봐요. 로보트들이 많이 나옵니다. 잘 뭉쳐집니다. 이때 한 방 쏴주면 아, 얼마나 속이 후련한가요. 이런 거 좋습니다. 두 번째 스테이지에서는 지금 제가 사용하는 이 스프레드 무기가 나와주면은 정말 게임 진행이 쉽습니다. 이 두 번째 스테이지에서는 여기에서 살짝 고비가 될 수 있는데요. 제가 사용하는 무기만 있으면 일로와 <laughs> 가볍게 다 날려줄 수 있습니다. 쫄지 말고 이렇게 쏴주면 됩니다. 아, 얘는 좀 강한 애예요. 미리 쏴줍니다. 아이고, <laughs> 네, 쫄았습니다. <laughs> 가까이 오면은 움찔할 수밖에 없죠. 알면서도 이게 그렇게 됩니다. 친구랑 장난칠 때 이렇게 눈 깜빡이지 않는 거, 주먹을 눈 앞까지 팍팍 왔다 갔다 하는데도 알면서도 자꾸 눈을 감게 되죠.
열차에서 로봇들이 자꾸 나옵니다. 군수공장에서 다 완성된 제품들을 열차로 다른 지역으로 옮기려고 했는데 우리 주인공들이 그걸 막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얘네들은 날아다니죠. 완성형이라 날아다니나 봅니다. 공장에 있던 애들은 미완성이라서 날지는 못했고요. 우리 편 지원이 왔어요. 찝차에 탈 수도 있고요. 헬기는 매달릴 수 있습니다. 지원 온 사람들 보니까 여성 둘이고요. 복장을 보니까 우리가 구해준 포로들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자동차를 운전해주는 여성은 네, 운전하니까 운전만 잘하면 되죠. 하지만 저 헬기에 앉아서 공중 지원을 해주는 저 아가씨는 총을 쏘긴 쏘는데 저렇게 쏴줘가지고 무슨 지원이 되나요? 저 여성으로 보스를 잡을 수 있을까 궁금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이십 분, 삼십 분이 지나도 보스를 못 잡아요. 그래서 <laughs> 못 잡는 걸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점수 화면은 빨리 넘길게요. 세 번째 스테이지입니다. 여기서는 날아다니는 탈 것이 있는데요. 탑승하고 나면은 건담이 생각이 납니다. 줄에 매달려 있는 포로들은 총을 쏘면은 밑으로 떨어지는데 구해주는 것 같지는 않고요. 떨어질 때 우리를 스치고 지나가야지 포로를 구출해준 걸로 그렇게 인식을 합니다. 포로를 구하고 싶으면은 거의 총알을 쏘지 말라는 건데, 아, 안 쏘고 있다가 저렇게 갑자기 등장하는 적에 총알을 맞으면 화나죠. 봐봐요. 인정사정 없이 총알 쏘는데도 벌써 내구도가 번쩍번쩍 거리잖아요. 아이고, 벗겨졌다. 적이 타고 나온 저 빨간색 비행기는 우리가 탈 수 있습니다. 하나 놓쳐도 돼요. 또 나옵니다. 저런 디자인이면은 요즘으로 말하면은 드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안 죽은 게 신기합니다. 이럴 때도 있어야죠. 매번 게임하다 보면은 어이없이 죽는 상황이 더 많기 때문에 화가 나잖아요. 죽겠다 싶을 때 안 죽으면은 운이 좋았다기보다 왠지 그거는 자신의 실력 같은 그런 착각을 하게 만들죠. 지하 동굴 스테이지, 여기서는 오토바이를 타는데 아, 이 장면 왠지 모르게 속이 시원합니다. 주인공하고 오토바이가 잘 어울리는데 문제점은 컨트롤이 쉽지가 않습니다. 레일이 위 칸, 아래 칸이 있거든요. 위아래 움직이는 게 내 맘대로 잘 움직여지지 않고요. 그리고 총알의 방향도 내가 앞으로 가면은 이렇게 총을 반바퀴를 돌려서 앞으로 쏘고, 뒤를 쏘려면 다시 <laughs> 반바퀴를 돌린 다음에 뒤를 향합니다. 나는 앞으로 가지만 총알은 뒤로 쏘고 싶을 때 순간적으로 움직이질 않으니까 아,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이 게임은 오락실에서 보기 쉽지 않으셨을 겁니다. 물론 전 봤고 플레이했습니다. 지금 제가 플레이하는 버전은 일본 내수판이고요. 일본 내수판은 이름이 지오스톰인데 해외 수출판 제목은 건포스 투라고 해서 나왔다고 합니다. 제가 오락실에서 이 게임을 제목을 유심히 안 봐가지고 건포스 투였는지 아니면은 지오스톰이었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이 게임이 듀얼 씨디로도 있는 거 아시나요? 지금 검색을 해보시면은 팔천 원에서 만 원 초반대 가격으로 형성이 돼 있는데요. 듀얼 씨디가 오천 원이 넘어가면은 나름대로 인기가 아직은 좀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직도 팔천 원이 넘는 가격이라니 비싼 겁니다. 세 번째 스테이지 보스입니다. 저는 이 보스를 보면은 드래곤 브리드가 생각이 나가지고 왜 그럴까 그랬는데 드래곤 브리드가 아이렘사에서 만든 게임이더라고요. 같은 회사 게임이니까 역시 느낌이 비슷할 수밖에 없죠. 제 감이 좋았던 겁니다. 네. <laughs> 네 번째 스테이지 시작하자마자 탈 것이 나옵니다. 운전석에 앉아서 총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조정을 하면서 공격을 할 수도 있고요. 운전석에 안 앉고 저 총 쏘는 곳에만 앉아서 총구만 움직일 수도 있는데 이인용을 할 때는 각자 맡은 자리에서 움직일 수 있지만 혼자 할 때는 운전석에 앉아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게임 내에서 협력 플레이를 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각자 잘 조종을 해야지만 게임이 원활하게 플레이가 된다. 이런 게 잘못되면은 친구하고 우정 파괴가 되면서 게임이 안 풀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집차 운전하는 걸 보면 또 실크웜이라는 게임이 생각이 나죠. 실크웜 제가 리뷰했으니까요. 안 보신 분들은 이 영상 다 보시고 가서 재밌게 봐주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고품격 게임 방송 호감게임티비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게임은 총 다섯 개의 스테이지로 되어 있고요. 지금 네 번째 스테이지입니다. 지금 미리 말씀드리지만요, 이 게임은 엔딩이 없고 무한 루프, 어, 죽었네요. 제가 레이저 싫어하는 무기 먹으니까 역시 싫어하는 무기 먹으면 죽죠. <laughs> 그런 것도 나름대로 징크스라고 할 수 있잖아요. 무슨 게임이든지 간에 싫어하는 무기는 꼭 있거든요. 아마 제작사에서 이거 먹고서 빨리 죽기를 바라는 <laughs> 그런 의도로 만든 기본 무기보다 안 좋은 아이템 먹는 무기들, 네, 그런 거 먹으면 왠지 그 순간 게임하기 싫어지잖아요. 물론 레이저는 기본 무기보다는 좋습니다. 이 게임에서는요. 그래도 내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하는 무기를 먹고 죽으니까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났을 뿐이고요. 그리고 이 게임은 아이템이 랜덤으로 나옵니다. 이 상자를 부시면은 무조건 레이저야, 무조건 파워업이야, 그렇지가 않아요. 랜덤입니다. 그런 부분이 게임을 클리어하는데 그리고 오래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운이 좀 따른다는 거죠. 구십사 년도에 나온 게임인데 엔딩이 없다니, 와, 정말 그 시대에는 구십사 년도에는 엔딩 없는 게임이 없거든요. 정말 특이한 게임이죠. 그래서 미완성이라는 거고요. 거기다가 무한루프, 뭐 무한루프는 이해됩니다. 뭐 그럴 수 있죠. 그런데 끝나고 나서 스텝 롤도 안 나옵니다. 게임 중간에 제작진들이 한번 바뀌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의 제작진들 이름을 넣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이거를 자기네들이 다시 만들었는데 미완성이라는 걸 알고서 발매를 했으니까 미완성 게임에 내 이름 넣는 게 마음에 안 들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어느 정도 게임 만든 사람들에 대한 배려심으로, 그렇다고 그 사람들 이름을 넣을 순 없고, 그러니까 우리도 이름 넣지 말자, 그런 속사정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는 적들의 비밀 군수공장이 아닐까, 아니면 미완성 군수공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건물을 부시니까 적들의 완성되지 않은 로봇도 나오고요. 그리고 위층으로 올라오니까 아직 여기는 공사 중이죠. 이제 네 번째 스테이지 보스전을 곧 합니다. 이 게임에서 제일 쉬운 보스가 이 네 번째 스테이지 보스입니다. 보스가 등장하면 가슴 쪽으로 뛰어듭니다. 안 돼! 아, 하지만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비밀의 장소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총알을 쏘면은 이 보스는 우리한테 공격도 못하고 그냥 멀뚱멀뚱 허공에 손을 뻗기만 합니다. 저는 아주 명당 자리죠. 이거 아시는 분들 별로 안 계십니다. 게임의 인기도 별로 없었지만 또 여기까지 오시는 분들도 별로 안 계시고, 저도 우연히 오락실에서 어떤 형이 하는 거 보고 아니 이럴 수가, 그거 보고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이렇게 공략하시는 분 유튜브에 영상이 없습니다. 아, 이럴 때 짜릿합니다. 어때요? 참 쉽죠? 나는 편하게 공격할 수 있다고 저 자리에서 점프 뛰면서 보스를 공격하다가 떨어져 죽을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떨어질 때 있어요. 드디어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시작하자마자 탈 것을 타고 공중에서 싸우고 있네요. 이 장면은 고전게임 우리가 원더우먼이라고 불렀던 플래시갈이 생각이 납니다. 이런 비슷한 스테이지가 있고요. 이렇게 미사일 날라오는 걸 보면은 해저 대전쟁도 생각이 나고 메탈 슬러그도 생각이 납니다. 메탈 슬러그나 해저 대전쟁은 같은 회사 게임이니까 충분히 뭐 비슷한 느낌 날 수 있는데요. 아까 뭐 원더우먼이나 실크웜 같은 그런 게임들은 이 게임의 제작자들이 아무래도 어렸을 적에 그런 게임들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의도를 했든 안 했든 간에 게임 속에 녹아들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게임만 그런 건 아니죠. 영화에도 그런 게 있고 음악 만드시는 분들이 어느새 자기도 모르게 표절하는 것도 있고요. 저도 뭐 영상 만들다 보면은 저는 모르는데 어, 다른 분들의 눈으로 볼 땐 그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마지막 스테이지의 보스로 향하는 곳인데요. 이 부분은 어디서 또 본 것 같지 않나요? 생각나는 게임 딱 하나 있으실 것 같은데. 그쵸? 외계인이 나오고 알이 나오고요. <laughs> 콘트라가 생각이 납니다. 콘트라 마지막 스테이지 보스로 가는 구간이 여기랑 느낌이 비슷합니다. 아, 안 죽을 줄 알았는데 너무 방심을 했나요? 이어서 합니다. 이번에도 역시 레이저 먹고 죽었죠. <laughs> 참 묘하다니까요, 이런 상황이. 원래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는 무기였기 때문에 그걸 쓰려고 하다가 아, 총알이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에이, 무기 바꿔서 가야지 하자마자 죽었습니다. <laughs> 여기는 적이 굉장히 많이 몰려서 나오기 때문에 관통력 있는 레이저 무기 나쁜 거 아니에요. 스테이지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적들은 로보트였잖아요. 군인들이었고. 그런데 마지막 스테이지 오니까 로봇도 물론 있지만 외계 생명체가 있죠. 우리의 적은 디에이에스는 지구 생명체가 아닌 외계인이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죠. 하지만 확실하지 않습니다. 이 게임은 미완성으로 끝났기 때문이죠. 확실한 엔딩을 봤으면은 네, 우리의 적은 뭡니다 하고 말을 할 수 있는데 말이죠. 드디어 마지막 스테이지 보스입니다. 몸이 굉장히 길어요. 기계는 아닌데 기계하고 생명체하고 붙어 있고요. 진의 느낌도 나고, 보스를 보면은 외형이 여성형입니다. 가슴이 보이고요. 빨간색이고요. 곤충 쪽으로 생각하면은 여왕벌, 여왕개미 같은 적들의 그 여왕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어휴, 뚜껑을 여니까 해골이 불을 뿜고 있네요.
뒤에는 거대한 뭘까요? 저게 미사일이라고 해야지 될까요? 제가 그냥 나름대로 머리를 생각을 해보면은 저 미사일에 이 여왕의 알 같은 게 들어있을 겁니다. 발사를 해서 우주에서 터지던가, 아유 벌써 끝났네요 보스. 우주에서 터져서 지구 곳곳에 알이 퍼져서 지구를 정복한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마지막 발악을 하는 보스입니다. 그냥 안 쏴도 알아서 떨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클리어가 됐습니다. 보스가 어렵지 않아요. 마지막 판 보스가. 이렇게 점수 정산을 딱 한 다음에 엔딩 나오면 얼마나 좋아요. 무한 루프 다시 첫 판입니다. 아, 아쉽습니다. 미완성 게임이라고 하지만 게임은 재미있어요. 완성이었으면 얼마나 더 재밌었을까요? 사 인용에다가 스토리도 빵빵했을 테고 거기다 이 아이렘사만의 멋진 그래픽까지 참 아쉽습니다. 여기에 메탈 슬러그가 곁들여지면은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해서 아이렘사의 DAS 시리즈 네 편 모두 리뷰를 했습니다. 삼 편까지는 빨리빨리 리뷰했는데 사 편은 너무 늦었네요. 그래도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아, 뭔가 좀 속이 후련하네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귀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요, 호감게임티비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호감게임티비를 봐주시는 모든 분들 언제나 하시는 일 술술술술 풀리기를 제가 늘 바라고 있는 거 아시죠? 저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재밌는 게임 가지고요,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요. 금방 올게요. 감사합니다.